거대한 돼지가 지난 10월 미국 피닉스 지역을 어슬렁거리는 모습이 목격되었습니다. 안젤리나 레나 씨는 지난 10월 운전하다 이 큰 놈을 발견했는데요. 사진을 찍어서는 페이스북에 올렸습니다. 이 돼지가 야생동물인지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만일 야생동물이라면 알라바마를 비롯한 미국의 여러 지역이 골치 아픈 상황을 맞이할 수도 있을 겁니다. 야생돼지는 하나를 뽑으면 4개가 더 나는 잡초 같습니다. 돼지들은 진흙탕에서 뒹굴거나 남는 시간에는 베이비 베이컨을 만드느라 바쁘죠. 그러니 일단 미국을 침략하면 미국 전역을 베이컨 밭으로 만들지도 모릅니다. 베이컨 더 드시고 싶으신 분 계신가요?